안녕하세요, 친구들.
수수,
튼튼 선생님이에요. 안녕.
선생님이 저번 주에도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이번 주도 엄마 아빠 놀이와 연계된 낚시놀이를 가지고 왔어요.
와, 낚시놀이다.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나이 때는 아버님께서 많이 낚시를 했는데요. 지금 우리 친구들 아버지, 어머니 모두 다 낚시를 좋아하거나 많이 취미로 갖고 있답니다. 그럼 우리 튼튼 선생님과 함께 놀이하러 가볼까요?
고고고! 네, 친구들. 우리 오늘 놀이해볼 놀잇감은 숫자 학습 바다 놀이예요. 우와, 숫자랑 학습을 같이 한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낚시 게임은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구성품을 살펴보고 하는데요. 짜잔! 낚시놀이는 낚싯대가 있어야겠죠. 이 낚싯대는 특이하게 이 낚싯대의 본체와 뒤에 손잡이가 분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보면은 돌릴 수 있도록 장치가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짠! 낚싯대를 완성했어요. 이 낚싯대는 실제로 우리 볼 수 있는 낚싯대처럼 돌려서 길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다 생물, 자석이 달려있는 바다 생물들이 있고요. 밑에는 우리 안경 닦기 재질의 바다 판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바다 판과 함께 어떻게 놀이하면 좋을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아까 선생님이 말했다시피 이 숫자 학습 바다놀이는 자석이 달린 낚싯대로 물고기를 잡는 놀이인데요. 여기 보면은 강력한 자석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 강력한 자석을 한번 선생님이 줄을 이렇게 길게 해서 월척을 한번 낚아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갑니다. 멀리 던져서 슈! 오, 선생님 약간 저 복어를 잡아보고 싶은데요. 당겨야죠, 당겨야죠. 힘이 센데. 우와, 선생님이 낚시에 성공했어요. 자, 이 친구 보니까요. 이 친구 복어인 줄 알았는데 뒤에 보니 영어로 이 친구의 이름이 무엇인지 적혀 있어요.
Pufferfish라고 하네요. 그리고 5가 적혀 있는데요. 숫자 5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 다시 다 제대로 보니까 앞에는 P라고 영어가 또 적혀 있네요. 우와! 우리 친구들 물고기를 낚시하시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뒤에 영어랑 숫자가 적혀 있어서 우리 친구들 숫자 학습 놀이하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엄마, 아빠 놀이하실 때는 이렇게 도와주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이 영아 어린아이 경우에는 손과 눈이 협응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잡으면서 놀이해 주시면 되고요. 유아의 경우에는 이 낚싯대를 가지고 멀리 아니면 가까이 슝! 한 번 더 해볼게요. 슝! 아, 제대로 안 되는데. 우와, 월척! 이런 식으로 낚시놀이를 즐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석의 힘이 아주 강해서 떨어질 위험은 덜한 것 같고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집에서 낚시놀이 해보면서 숫자 학습도 해보고 영어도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선생님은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우리 친구들 놀이는 재밌었나요? 선생님은 놀이와 관련된 책을 두 권 가지고 왔어요. 오늘 낚시에 대한 장난감으로 놀이해보았는데요. 우리 낚시하면 아빠가 좋아하는 취미 중 하나죠. 엄마들도 좋아하지만 아버지들이 무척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아빠와 관련된 책을 두 권 가지고 왔는데요. 한 권은 영아를 위한 아빠가 좋아요 라는 책이에요. 우리 친구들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나 작죠? 그래도 우리 아빠들은 여러분을 엄청나게 사랑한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아빠에 대한 사랑이 담겨져 있는 책이에요. 그리고 유아를 위한 아빠 빨강이라는 책인데요. 아빠를 생각하면 빨간색이 떠오른대요. 빨간 볼에 빨간 목도리. 우리 가족을 위한 따뜻한 사랑의 색, 빨강이랍니다. 안에는 아빠가 어떤 빨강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아요. 친구들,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만나고 도서관에 와서 꼭 빌려보아요. 안녕.